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 주식 공부하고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LG화학 오늘 많이 올랐죠? 왜 많이 올랐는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오를 수 있는 건지 제가 아주 쉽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LG화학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상승할 수 있어요. 맨날 영상에서 많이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지만 저 매도하라고 말하는 종목들 정말 많고, 그리고 꼭지에서 매도 타점 잡은 적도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좋다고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좋은 종목이니까 오늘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이렇게 역배열인 종목들은 정배열로 돌릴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20일 날 저항 나오고, 그 다음에 떨어지다가 60일 날 저항 나오고, 20일 날 저항 나오고, 그리고 120일 저항 나왔죠. 그리고 떨어지다가 다시 60일 저항 나오고, 그리고 뚫고 팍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합니다. 121선 뚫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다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121선 지지가 나왔어요. 근데 갑자기 201선을 뚫고 올라간다? 어떤 이유로 이렇게 뚫을 수 있을까요? 제가 정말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제가 LG에너지솔루션 같이 오르고 있거든요. 제가 6월 30일 날 말씀드렸어요. 왜 LG에너지솔루션을 보여드리나? 잘 보세요. 우선 LG에너지솔루션이 시가총액 3등입니다. 시가총액 순위 3등인데 70조가 넘거든요. 정확하게는 75조예요. 75조인데 LG화학이 82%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못해도 LG화학이 시가총액이 커야겠죠? 근데 얼마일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18조밖에 안 됩니다. 18조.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상법 개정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이거 무조건 올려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LG화학이 지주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18조밖에 안 되잖아요. 이 지분만 해도 얼만데. 그래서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 이유, LG화학의 사업 부문은 석유, 첨단소재, 생명과학, LG에너지솔루션이거든요. 근데 2차전지에 관련된 이제 사업이 꽤 커요. 이게 뭐냐면 리튬 가격입니다. 리튬. 리튬은 2차전지 배터리에 꼭 필요한 소재거든요. 그런데 리튬도 2차전지, 그러니까 전기차도 안 좋고 2차전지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리튬의 가격이 이렇게 쭉 하락했습니다. 여러분 뭐랑 비슷한가요? 바로 LG화학의 차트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의 차트와 정말 비슷하거든요. 네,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이게 무슨 차트랑 똑같다? LG화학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차트랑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그러니까 리튬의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 바로 플라스틱입니다. 이건 좀 약간 테마주 같은 느낌이 강한데, 보시면 이제 LG화학이 신성장 동력이라고 하면서 친환경, 재활용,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이런 것들을 말했거든요. 이런 것들 사업으로 우리가 앞으로 성장하겠다라고 말했는데, 근데 LG에너지 재활용 이게 뭐냐면 열 분해로 이제 플라스틱을 어떻게 처리하겠다라는 사업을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7월 3일 제 이재명 대통령, 그러니까 정부에서 탈플라스틱 로드맵 추진, 음료수 페트병 재생원료 사용 의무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이 이 테마로 같이 상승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121선과 200선을 갑자기 뚫고 올라가는 상승이 나온 이유가 바로 이렇게 세 가지의 주가 상승 재료가 나왔고 세 가지 다 큰 작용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뭐 여기서 그럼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붙어야 되나? 아니면 지금 나 들고 있는데 팔아야 되나? 아니면은 뭐 어디서 사야 되지? 그걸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일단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셔야 되는데, 왜 구독을 해주셔야 되냐? 제가 아주 잘 맞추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가져왔던 종목, 네, 오늘 올라가는 다른 영상에 이오테크닉스도 있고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그런데 수익률 정말 잘 나오고 있죠? 여러분, D&D 파마텍 제가 사라고 했던 지점 그리고 팔라고 했던 지점 40% 수익 났습니다. 영상으로 다 남아있어요. 그리고 신풍제약 이거 왜 들고 왔냐? 마이너스 19%인데 여러분들 제가 이 18,000원 이게 평단가인데 이거를 매도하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신풍제약을 제가 매도하라고 영상을 찍어드렸거든요. 그때부터 20% 손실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20%를 제가 지켜드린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매수 타점도 잘 잡고 매도 타점도 잘 잡는다. 그래서 LG화학 아직 신호가 제대로 안 떴거든요. 이제 여기서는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긴 하지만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시 다른 타점을 잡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문자로 받으신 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저한테 매수 매도 타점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제가 D&D 파마텍 큰 수익 안겨주고 있는 종목이라고 했죠. 여기 수익률 1등인데 D&D 파마텍 제가 6월 12일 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6월 20일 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익 다 발라먹기 위해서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파란 색깔 선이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날이고 분홍색은 문자로 말씀드린 날이거든요. 파란 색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확하게 40% 수익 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문자를 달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 그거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영상으로 준비하면 항상 느립니다. 늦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놓치는 수익이 너무 많아요. 문자로 여기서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알려드렸어요. 여기가 뭐냐, 5만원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15만원이죠. 3배 수익 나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도 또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3배 낼 수 있는데 40%밖에 못 낸 거예요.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싶은데 영상으로만 보시면 40%밖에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꼭 큰 수익 안겨드리고 싶고 그렇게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제가 신풍제약 이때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때 매도하고 나서 이만큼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거 기다리던 타이밍 왔다고 매수하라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지금 이 봉에서 제가 사라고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죠. 그리고 지금 여기 걸쳐 있는데 그 수익이 지금 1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문자를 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챙겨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문자밖에 없습니다. 무료고요. 그리고 여러분 문자 주실 때 꼭 구독했어요라는 말과 함께 종목명을 남겨주셔야지 제가 lg화학 투자하시는 분, lg화학 구독자님 이렇게 저장을 해가지고 이 종목에 관련된 이야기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3배, 4배, 단순히 30%에서 끝나는 수익이 아니라 3배, 4배 드실 수 있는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